Go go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아오! 까비! 오! Three. 까비! Nice 패스! Nice 패스! Good, good, good! 인형. 나라라인 인형.
오늘 전성기인데?
어?
오늘 전성기인데?
어, 오늘 전성기야, 약간. 어제 술 안 먹었대.
아,
응. 나도 안 먹었는데.
그럼 형 전성기던데.
나 괜찮아? 어휴. 다행이다, 전이라.
사이드.
어.
원샷. 너무 앞으로. <laughs>
덮쳐버리겠어.
배구처럼 뛰어야 되는데.
Nice. 오. 오, 설마. 오, 오! 왜 그래? 뭐야? 이상해, 쟤 이상해.
3점 엄청 잘 들어가.
이상해.
딱 필요한 순간에만.
어.
난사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상해, 쟤 이상해.
수비도 좋아. 거기다.
아유, 이제 감시하자. 농구하기 전날 술 먹지 말라고.
그 재준이 형이 스피드가 떨어져서 힘들어.
응. 응.
사이드 수비.
맞아, 맞아. 어우, 들어가 버렸다. 찬물, 찬물. 아니정. 아니정. 아유, 까비. 까비.
아, 내일 회사 안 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아, 맞다. 내일 연휴지?
어, 너무 기분이 좋은데?
아유.
당신은 마감해야겠지만.
예. 좀 마감입니다.
아, 파울? 홀드, 홀드.
응?
나이스.
오우.
연욱이 형도 그거 잘하네, 잘하네.
응. 왼손잡이야. 김현욱, 강경호, 페이크! 아유, 까비! 아쉽! 오, 나이스! 까비! 나이스! 오, 나이스! 어허! 와, 좋아, 좋아. 과연? 강경호! 까비! 포지션! 오, nice! Good! 졸라 잘해.
역시야,
졸라 잘해, 졸라 잘해.
옛날에 공격력이 돌아오는 건가?
어. 오우.
좋다.
졸라 잘해, 졸라 잘해. 나이스! 나이스 패스! 응. 쟤는 40 후반까지도 저렇게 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난 만 셋까지.
음.
후반은 힘들어.
아, 43, 오케이. 그래도 10년이야. <laughs> 그러니까 어디 우리 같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멋있다. 안희장. 오? 오! 미쳤다. 존나, 존나 핫해.
진짜 핫하다. 양쪽 다 핫하다.
오, 좋아. 차분해, 좋아. 어, 좋아. 아, 아쉬웠어. 파울할 것 같아. 어, 파울이다. 오케이, 오케이. 과연 자유투는 어우.
자유투 진짜 안정적이고.
나 아까 네 자유투 못 넣은 거 편집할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해? <laughs> 오!
아, 원샷이야?
넵.
슈터는 박스 해야 되는데. <laughs> 박스 해야 되는데 어디가?
<laughs> 편집할게, 편집할게.
내 거랑 같이 넣어.
우리 팀 자유투 못 넣은 거 다 넣을 거야. 난 오늘 자유투 안 쐈다.
한 16개 나올 텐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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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과연, 아유, 까비. 그니까. 역전, 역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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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결국 나이스. 오! Nice! Nice, nice!
야, 그래도 1점 차야?
1점 차, 1점 차.
야, 재밌다.
이게 농구지.
그러니까.
오, 나이스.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좋다.
줘봐. 야, 씨.
오케이. 1번!
좋아, 8초야, 8초. 파울 없이 해. 오, 오른쪽 가고, 오른쪽 가고. 오. 럭키, 럭키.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까비! Nice. 어! 아우! <laughs> Nice.
남은 시간 30초.
오! 오! 자유투까지. 야, 저 새끼 습지가 분명해.
스태티들이
<laughs> 리바 사코.
이기면 스치 아니야.
웨스트브룩.
와.
어. Nice 패스.
와, 패스 너무 좋다.
12초, 12초. 근데 저런 거 잘하는 사람들 있어, 그지?
그니까.
좁은 데서. 오, 다행이다.
아이고!
오!
박스아웃, 박스아웃. 왜 박스아웃 저렇게 쳤지? <laughs> 왜 재준이 형이 저렇게 안 쳤지?
멍청해서. 안 돼! 다행이다. Lucky.
2초! 2초. 잠시만요.
과연, 아우.